오늘은 제가 여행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제가 어디 어디를 다녔는지 저의 여행 경로를 소개해 볼게요. 저는 2015년 9월 10일 날 인천에서 출발해서 체코 프라하로 도착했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한 6일 정도 있다가 기차를 타고 헝가리의 부다페스트로 갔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또 기차를 타고 오스트리아 빈으로 갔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는 버스를 타고 독일 뮌헨으로 갔어요. 이때 기차를 예매했었는데 여기에서 그때 난민 사태가 심해서 기차역이 폐쇄됐어요. 그래서 버스표를 되게 어렵게 또 구해서 밤늦게 버스를 타고 갔던 기억이 있어요. 그땐 되게 막막하고 무서웠는데 지나고 나니까 또 되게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서 떼제베를 타고 프랑스 파리로 갔어요. 파리에선 딱 이틀 있었는데요. 저의 친구가 니스에 살고 있어서 거기를 가기 위해 잠깐 들렸던 거죠. 여기 니스에서 한 2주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니스에서 친구가 공부하고 있는데 거기서 되게 편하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서 저는 비행기 타고 영국 런던으로 갔어요. 영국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도시인데요. 어디를 걷든 되게 아기자기하고 건물이 예쁘고 막 그런 것 같아요. 음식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되게 매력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요. 그 다음으로는 아이슬란드의 레이캬비크를 갔어요. 여기는 되게 미지의 세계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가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근데 안타깝게 이 오로라를 보진 못했어요. 제가 있었던 내내 계속 비가 오고 구름이 끼고 날씨가 안 좋았거든요. 그래서 다음에 꼭 한번 다시 가보고 싶은 그런 곳이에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스웨덴의 스톡홀름을 갔어요. 이거는 붙여둔 엽서가 없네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기차를 타고 노르웨이 오슬로로 갔어요. 블로거들이 비행기가 더 싸긴 한데 기차를 타는 게 더 운치 있다고 해서 기차를 타고 여기를 갔어요. 한 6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노르웨이도 되게 자연과 최첨단 기술이 되게 공존하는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미국으로 건너갑니다. 대서양을 지나서 미국 뉴욕에 도착했어요. 뉴욕은 뭔가 한 번쯤은 가봐야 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약간 세상의 중심인 느낌도 나고 여기서 되게 중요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니까 꼭 가보고 싶었어요. 그리고 여기서 살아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어서 2주 넘게 있었어요.
아무튼 그 다음에는 시애틀로 갔어요. 워싱턴주에 있는 시애틀로 갔는데 여기는 일정을 제가 짜다가 되게 막 꼬이고 이래서 어디를 갈지 몰라서 그냥 시애틀을 가버리자 해서 그냥 갔던 곳이에요. 여기에 스타벅스 1호점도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서 저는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샌프란시스코로 갔어요. 여기에는 또 아는 동생이 공부를 하고 있어서 그 동생을 볼 겸 해서 여기를 갔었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저는 네바다주에 있는 라스베이거스로 갔습니다. 뭔가 유흥의 도시라고 이렇게 정해진 곳은 흔치 않은 것 같아서 여기도 가보고 싶었어요. 여기서 되게 술 많이 마셨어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텍사스주에 있는 오스틴에 갔어요. 저 엽서는 샌안토니오라는 그 오스틴 옆에 있는 작은 소도시인데 거기 구경했던 엽서를 붙여놨어요. 오스틴에는 저희 사촌 오빠가 살아서 거기에서 또 여행 여독 같은 것도 풀 겸 그렇게 한 2주 넘게 거기서 머무르면서 같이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집에서 그냥 쉬기도 하고 되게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다음으로 저는 로스앤젤레스로 갔어요. 제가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요. 그래서 로스앤젤레스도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가볼 만한 것 같아요. 근데 안타깝게도 디즈니랜드는 못 가는데 그래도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갔었거든요. 근데 입장료가 한 10만 원 정도 이렇게 비쌌는데 그래도 되게 되게 많이 많이 재밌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와이를 갔어요. 하와이 호놀룰루를 갔어요. 여기는 마지막으로 선택한 이유는 일단 한국이랑 가깝기도 하고 마지막은 휴양을 좀 하고 싶었어요. 제가 그동안 힘들게 여행을 했으니 마지막은 약간 여유롭게 휴양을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되게 또 많은 힘을 얻고 그러고 돌아왔답니다. 이렇게 저의 여정을 간략하게 설명해 봤어요. 앞으로 더 자세한 이야기는 다른 영상을 통해서 해보려고 해요. 그럼 봐주셔서 감사해요.